안녕하세요. 플라잉 워십의 신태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예배를 드리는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추천하노니 너희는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줄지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라. 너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들의 목까지도 내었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그들에게 감사하느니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내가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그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맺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그들은 사도들에게 존중히 여겨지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깃수의 가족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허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및 그들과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의 자매와 올름바와 그들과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그 코로나라는 이 팬데믹 이런 상황을 우리가 이제 맞아들이게 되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이 비대면이라는 이 시스템이 우리 삶 가운데 이제 되게 깊숙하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매우 뭐 이렇게 좀 뭐 영상으로 회의를 한다거나 영상으로 뭐 예배를 드린다거나 영상으로 뭐 수업을 듣는다거나 영상으로 뭐 시험을 본다거나 이런 것들이 매우 좀 이렇게 익숙치는 않았는데 이게 뭐 몇 달 사이에 금방 우리의 삶 가운데 너무 익숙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이 비대면이라는 것이 하나의 우리의 삶의 어떠한 방법, 하나의 뭐 수단이 되었던 것이죠. 근데 참 놀라운 게 뭐냐면요. 기존에 당연하게 행해졌던 그 대면 하는 거 있잖아요. 직접 회사에 출근한다거나 직접 교회를 방문해서 예배를 드린다거나 직접 학교에 가서 수업을 듣고 뭐 시험을 본다거나 이런 당연한 일들이 한번 이제 비대면을 경험을 한 자들에게는 어느 순간 이제 불편함으로 느끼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그 비대면으로 이제 뭐 회의를 했을 경우나 뭐 회사에 출근했을 경우에는 그냥 눈 뜨자마자 그냥 빨리 그냥 대충 씻고 그냥 편한 옷차림으로 그냥 컴퓨터 앞에 딱 앉으면 돼요. 그리고 하루 일과를 그렇게 해서 회사 일들을 쭉 하고 그냥 또 바로 집에, 그냥 집 안이니까 가서 이제 화장실도 갔다가 밥도 집에서 다 해결하고 퇴근하면 그냥 집인 거죠. 너무 편한 세상인 거예요. 편한 삶인 거예요. 그런데 이제 정부에서 이제 규제가 풀렸잖아요. 거리두기 규제가 풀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뭐 회사나 교회나 뭐 학교나 다 이제 대면으로 다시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현상들이 참 우리가 예전에 코로나를 막 코로나로 인해 이 팬데믹 상황이 막 우리 삶 가운데 막 처했을 때, 아, 빨리 예전으로 회복했으면 좋겠다, 예전으로 회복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었던 그런 소망, 소망함들이 이루어진 날이잖아요. 이루어졌잖아요. 거리두기 이제 해제가 되면서. 그런데 다시 이 비대면의 삶을 그리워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그냥 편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책상에 앉아서 회사 일을 보고 그냥 끝나자마자 바로 집에서 그냥 두루 놀 수 있는 그런 비대면적인 삶을 살다가 이제 다시 대면적인 삶으로 돌아왔죠. 그랬더니 또 새벽같이 일어나서 옷 정장 차려 입고 또 그 막 지옥철이라고 불리는 그 대중교통들을 이용을 해서 한두 시간 걸려서 회사에 출근을 해서 또 열심히 일을 하다가 또 퇴근하려면 또 한두 시간 걸려서 집에 오고 이런 일들이 이제 다시 돌아간 거예요. 예전의 삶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 삶이 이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싶어 했지만 정작 돌아온 이 삶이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이 비대면과의 그 삶과 비교했을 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가 다시 이 예전에 그 대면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데 있어서 막 그 애를 쓰지 않는다는 거죠. 열정이 사라졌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뭐 비대면이든 대면이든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 크리스찬 입장에서는요, 음, 우선적으로 생각해야 될 부분은 대면이다 비대면이다 이 부분이 아니에요. 다시 말씀드릴게요. 교회라는 것에 대해서 잠깐 다시 짚고 넘어가면 교회는 건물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다시 말하면 건물에 모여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마음으로 그리고 어떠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모여있느냐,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럼 오늘 본문 말씀 중에서 오 절 말씀을 잠깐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또 저의 집에 있는 교회에도 문안하라. 여러분, 우리 정부에서 이제 거리두기 규제를 이제 풀었잖아요. 풀은 지 꽤 됐잖아요. 그러다 보면서 이제 파생되어지는 좀 갈등적, 갈등 상황들이 있었어요. 부분적으로 이제 일어나고 있었는데 어떤 거였냐면, 제가 설교 초반에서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 인간들은 참 빨리 사회적인 이 흐름에 적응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것과 동시에 우리 인간들은 늘 편안함을 추구해요. 그리고 좀 쾌적한 삶을 추구하고 매우 좀 실용적인 삶을 추구해요. 이게 매우 자연스러운 모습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의 불편한 삶으로 돌아가는 것에 대해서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이런 뭐 노력을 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뭐 나쁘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이게 잘못됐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음, 여러분 뭐 조금 이제 보수적인 교단이나 교회에서는 이제 정부에서 이 사회적 거리두기를 이제 실시했을 때도 뭐 별로 이렇게 거기에 대해서 동참하지 않았어요. 그냥 다 예배 나와야 됩니다. 예배를 드리셔야 됩니다. 교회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셔야 됩니다. 매우 이제 강조했죠. 그리고 거리두기가 이제 해제되었을 때 어떻게 보면 이제 정부에서 거리두기 제한으로 인하여서 이제 교회 예배에 참석하지 못한 성도들이 있었잖아요. 그 성도들에 대해서 이제는 좀 합법적으로 여러분들 이제 거리두기 해제가 되었으니까 교회로 나와도 됩니다. 교회 나와서 예배 드려도 돼요. 교회 참석하세요. 예배 참석하세요. 라고 이제 권고를 하는 그런 교회들도 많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이제 갈등이 무엇이냐? 교인들도 갈등이에요. 제가 아는 이제 뭐 집사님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교회 나갈 필요 있냐? 그냥 영상으로만 딱 가면 예배 드리면 되지 않냐? 하나님 어디든 계시지 않냐? 여러분, 틀린 말이 아니에요. 다 맞는 말이에요, 다. 하나님 뭐 영상을 통해서 예배를 드리던 내가 직접 교회라는 곳에 가서 예배를 드리던 상관없이 모두 다 그 마음, 하나님께서 마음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예배를 드리고자 하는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자들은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다 만나주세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그래 그냥 비대면 예배로 드리는 사람들도 옳다. 그런데 반면엔 아니다, 그건 예배가 아니다. 다시 교회로 나와라. 교회 나와서 예배를 드려야지 하나님께서 뭐 기뻐하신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런 갈등 상황들이 많이 지금 발생되고 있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도. 왜냐면 우리가 한번 비대면 예배를 경험했잖아요. 또 이 비대면 예배로 전환되었을 때 수많은 교회들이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영상 예배로 드려도 이것이 하나님께 온전히 전달되어지는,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는 예배이다라는 것을 강조했어요. 근데 이게 이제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교회들이 이제 당황스러운 거죠. 이 성도들을 다시 교회로 나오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런 갈등 관계들이 있는 거예요. 지금 상황, 여러 교회에서도 많이 발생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이제 어떤 이제 회사들은 이제 비대면 이제 그 뭐라 그래야 돼요? 비대면 회의나 비대면 근무, 자택근무, 재택근무 같은 것들을 이제 어느 정도 권고사항으로 이제 실시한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내가 교회를 나가서 예배를 드리던 교회 나가지 않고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던 그, 그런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잘 읽어보시면요. 어떤 내용이요? 사도 바울이요. 사도 바울이 사역을 하면서 만나왔던 수많은 성도들, 사람들, 동역자들에 대한 이제 문안 인사를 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것을 어디에다 요청을 해요? 로마 교회 교인들에게 요청을 해요. 자, 내가 만난 사람 누가 있다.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이 있는데 로마 교회 교인들, 당신들 거기 그 사람들에게 가서 문안 인사하십시오. 문안 인사하셔야 됩니다. 이 문안하다, 문안하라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쉽게 말해서 뭐 교제하라는 거예요. 좀 더 이제 이 의미를 조금 담아서 표현을 하자면, 먼저 그들에게 찾아가서 우리들이 먼저 마음을 열고 마음을 다해서 그들과 진심을 다해서 교제를 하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영적 교제를 나눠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이렇게 쓰여져 있어요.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여러분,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교회를 구성한 데 있어서 성도들이 반드시 해야만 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코이노니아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영적 교제를 나눠야지 이것이 진정으로 교회다라고 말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의 모든 교회 안에는 이제 갈등이 있어요. 근데 이 갈등이 풀어지는 순간, 이 갈등이 해결되는, 헤어지는 순간이 어느 순간인지 아세요? 영적 교제가 이루어지는 순간이에요. 나 혼자만 그냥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한다고 해서 이게 해결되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갈등이. 하나님께서 이 교회를 구성하게끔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주셨잖아요. 그리고 그 사람들 간에 생각이 다 다르잖아요. 생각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생각이 다른 사람들끼리 자신의 생각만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를 하고 있어요. 제가 얼마 전에 드라마를 보다가 어떤 한 장면이 나왔는데 그걸 보고 참 좀 어처구니가 없는 웃음을 좀 이렇게 지어낸 경우가 있었는데 어떤 상황이었냐면 쉽게 말해서 이런 거예요. 이제 나쁜 사람, 나쁜 역할을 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이 사람 입에서 갑자기 대상은 모르겠어요. 아마 이제 신에 대해, 신을 향해서 이런 고백을 했겠죠. 아, 감사합니다. 정말 진심을 다해서 감사합니다라는 이제 독백이 나오는 그런 장면이 하나 딱 나왔어요. 근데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참 하면서 이제 어이가 없다는 듯이 넘어갔는데, 왜냐면 어떤 상황이냐면 그 악한 사람이 자신의 욕심을 위해서 많은 아이들을 희생시켰단 말이에요. 아이들을 희생시켰는데 그 희생시킴으로 인해서 자신이 얻어가려고 했던 것이 있었어요. 영원한 삶이었거든요. 그 영원한 삶을 아이들의 통해서 아이들을 죽음으로 내몰면서까지 자신의 영원한 삶을 취득하려고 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 방법을 이제 그 악한 사람이 알게 된 거죠. 그러면서 그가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진짜. 갑자기 혼자 탁 서재에 앉아서 정말 진심을 다해서 이제 그 방법을 찾아냈다는 소식을 듣고, 아, 감사합니다. 하늘을 보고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인간들, 어떻게 보면 저의 모습도 똑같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면서 내 욕심, 나의 욕망을 채워, 내 욕망이나 욕심이 채워졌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 하나님께 감사를 나는 드리진 않았는지 한번 좀 되돌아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교회에서 영적 교제를 나눈다는 것은요, 이거예요. 어떤 나의 욕심과 욕망을 채우기 위해서 하나님께 내가 막 기도를 드렸다면 이제 영적인 교제를 통해서 상대방의 필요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상대방이 원하는 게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 가지 갈등 요소들이 꺼내어 놓게 되면서 하나하나 이제 풀어지게 되는 거죠. 아, 저 사람은 저걸 원하는구나. 나는 이걸 원해. 어, 우리 서로 다르네. 그렇다면 그러면서 조율을 하기 시작을 하는 거죠. 제가 잠시 제 이야기를 드리자면, 과거에 이제 청년부 활동을 하면서 이제 임원이었어요. 임원단을 하면서 음, 이제 정확히 뭐 어떤 그 이벤트에 대한 명칭은 기억나지 않지만 어떤 중요한 이벤트, 연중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그래서 그 행사를 기획하려고 날짜도 정하고 이제 시간과 장소와 뭐 이런 것들 다 결정을 했어요. 회의를 통해서 결정을 해놓고, 저는 이제 뭐 청년 때도 계속 이제 새벽 예배를 다녔거든요. 그리고 이제 새벽 예배 때 이제 많은 분들이 나오시지만 제가 이제 참 좋아하시는 장로님이 계셨어요. 그리고 그 장로님께서도 매일같이 이제 새벽 예배에 나오셔서 저랑은 뭐 자리는 좀 다르지만 매일 같이 기도하셨던 장로님이 계시거든요. 근데 하루는 이제 그 행사를 앞두고 저도 이제 새벽 예배 나가서 기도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 그 장로님, 그래서 제가 이제 평소에 좋아하는 장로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막 열심히 막 통성으로 막 조금 이렇게 크게 기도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그분의 기도를 들으려고 들었던 건 아니지만 워낙 이제 크게 하시다 보니까 들리는 거예요, 내용이. 그때 들리는 게 뭐 어떤 내용을 기도하시냐면 이제 장로님께서 뭐 소속되어 있는 장로회였는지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단체에서 지금 뭐 뭔가 또 행사를 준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행사를 준비하기 위해서 뭐 이러한 또 정말 뭐 누가 이거를 어떻게 준비를 하고 있고 어느 날 몇 시에 어디에서 이, 이 행사가 이루어질 건데 하나님 뭐 잘 준비되게 해주십시오. 막 이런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막 다 들리는 거예요, 옆에서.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그냥 듣게 됐어요. 근데 듣다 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우리 청년부에서 기획했던 그 연중 행사, 중요한 행사와 이 장로님이 기획하고 지금 진행하려고 하는 그 행사가 날짜와 시간과 장소가 다 겹쳐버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순간 어 이게 뭐지? 이 교회에서 협의가 안 됐었나? 장소에 대한 부분이? 시간과 장소 정도가 행정적으로 어떤 절차가 제대로 안 이루어졌나라는 이제 생각이 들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 하나님께서 뭐 매일 새벽 기도는 다녔지만 그날은 특히 이분의 장로님의 기도 내용을 듣게 됐어요. 그 전에는 뭐 한 번도 들으려고 했던 적도 없고 들린 적도 없었어요. 근데 그날 그게 들렸던 거예요. 그러면서 아, 하나님께서 이 시간 이걸 나에게 들려주셨던 이유가 있겠구나 하고 생각이 되어서 이제 그 주에 이제 담당, 청년부 담당 목사님이랑 임원단이랑 이제 회의를 하는 그 시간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이야기를 꺼냈죠. 제가, 아, 제가 새벽 예배 갔는데 그 장로님께서 이런 행사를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한번 교회 측에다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두, 두 팀 다, 두 부서 다 이제 잘 좀 아름답게 되는 쪽으로 좀 하는 게 좋지 않겠냐. 그렇게 이제 해서 어떻게 참 감사하고 다행히 두 부서가 아무런 이제 서로 지장을 주지 않고 갈등이 일어나지 않고 자 아름답게 그 행사들을 다 마무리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 저는 그 당시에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보면 매우 사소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 행사 자체가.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세세하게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을요, 개입하고 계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이 개입을 어떻게 하셨냐? 직접 하나님께서 뭐 이렇게 시계를 돌려가고 장소를 뭐 이렇게 움직이신 것이 아니라 사람을 통해서 조율을 하고 계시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당시 교회, 로마 교회도요, 사도 바울이라는 한 사람을 통해서, 그리고 사도 바울을 비롯한 많은 교, 로마 교회 안의 성도들을 통해서 그 교회가 아름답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지금 만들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 내용을 계속 보면요. 그리고 사도 바울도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여태까지 사역을 하면서 만나왔던 이런 사람들이 있다. 이런 사람들은 정말 믿음이 충성된 사람들이다. 뭐 어떠한 사람들이다. 각자 이제 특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러면서 너희들이 로마 교회 교인들, 당신들 그분들 가서 그분들과 교제해 보십시오. 교제하십시오. 단순히 교제하라는 것이 가서 뭐 좀 도와, 그들의 필요에 따라 뭐 그들을 도와줘라 이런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들과 영적 교제를 나눠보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로마 교회를 세워가셨고, 그리고 로마 교회를 세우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뜻을 갖고 계셨고, 현재 지금도 로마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어떠한 일들을 행하고 계시는지를 서로 확인하라는 거예요. 서로 확인하라. 교회는 이렇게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교회는 돈 몇 푼을 가지고 뭐 세워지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 그냥 뭐 성도수만 많다고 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도 아니에요. 뭐 좋은 시스템이 들어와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개입을 하셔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사람들이 영적 교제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함께, 여러분 오늘 보면 마지막 말씀 뭐라고 나왔어요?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거룩하게, 거룩한 입맞춤. 이게 뭐예요? 영적 교제거든요.
하나님의 영으로 내가 충만하여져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진 성도와 영적 교제를 나눌 때 이것이 하나님이 바라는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으로 이루어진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내가 속한 교회에서 이루어나야, 이루어 나가야 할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요? 내가 속한 교회뿐만 아니라 수많은 교회들 안에서 내가 속한 교회와 서로 교제를 하게 된다는 거예요. 거룩한 공동체, 거룩한 공동체는요, 여러분, 거룩한 공동체와의 끌림이 있어요. 왜요? 한 하나님이시잖아요. 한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한 분이시잖아요. 그분께서 이 교회, 저 교회 다 지금 주인 되어 주신다면 하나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일이 뭐예요? 마음을 모아 서로 영적 교제를 나누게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세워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교회는 세워져 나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로마서가요, 이제 십육 장으로 마무리가 돼요. 이제 다음 주가 이제 로마서 마지막 이제 말씀을 전하게 되는 그 시간인데, 로마서를 정리하는 건 다음 주에 할 거고요. 오늘 말씀을 마지막으로 정리하고 설교를 마칠게요. 여러분, 하나님의 몸된 교회인 저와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풍성하고 그리고 아름답고 깊이 있고 진심을 다한 교제를 우리가 서로 나누어 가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를 세워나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와 찬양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몸된 교회로 하나하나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주시고 또 더 나아가 하나님의 그 거룩한 교회를 이 세상 가운데 세워나가시려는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데 나를 선택하여 주시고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교회를 세워나가야 되는 사명자로서 이 교회를 세워나가는 데 있어서 성령 충만함으로 나와 함께하는 많은 동역자들과 진심으로 영적 교제를 나누며 풍성한 교회로 만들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시간 귀한 예물 하나님께 온전히 올려드립니다. 예물이 쓰여지는 곳마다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 또한 전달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을 드린 손길을 주님께서 기억하시고 저들의 삶 가운데 감사와 찬양의 고백이 넘치게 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하나님의 넓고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보호, 인도, 동행하심이 오늘 이 자리에 모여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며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 나가겠다고 결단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위해 지금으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나이다. 아멘.